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도 연예인 박병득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학로 소극장 혜화당에 가면 이어도라는 작품이 공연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일까지 일요일까지 공연을 하는데요. 아주 열정의 무대를 보게 됩니다. 배경은 섬인데요. 특별히 이어도를 꿈꾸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편을 잃은 세 명의 남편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집을 나가게 되는데요. 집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어도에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세 여인이 남편을 찾아 이어도로 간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당연히 바다를 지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어도까지 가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남편을 만날 수 있다는 희망 때문에 이어도로 향하게 되는 거죠. 이어도는 제주 남단에 있는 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섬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이 섬에 들어가면 아무도 다시 나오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 물론 그 섬을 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파도도 굉장히 세고요. 뭐 이야기 속에 나오는 섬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 이어도는요 너무너무 좋아서 과일도 많고 땅도 비옥하고, 예를 들면 마치 낙원에 간 것 같은 그런 곳이라서 이어도만 들어갈 수만 있다면, 이어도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혹 가족도 잊어버리고 부인도 잊어버리고 너무 거기서 행복하게 산다고 하는 그런 섬입니다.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남편들이죠. 돌아오지 않자 세 여인은 이어도로 향하게 된다는 거죠. 이어도는 그런 의미에서 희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면, 성경에도 보면 희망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 그랬는데 희망이 없는 개인도 망하죠. 희망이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는 이것을 보면서 늘 희망을 품어야 되는 우리의 인간의 그러한 군상을 봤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희망으로 살아야 되죠, 당연히. 이 작품은요, 예, 우리 극단 이유라는 극단의 대표는 김종숙 대표인데요. 서울예대를 졸업한 특별히 혜화당 우수작품 초청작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정을 만나고 보고 싶다면 배우들이 얼마나 땀을 많이 흘리는지요. 소극장인데 분장실에서 땀을 뚝뚝 흘릴 정도로 열정의 무대를 보게 됩니다. 김종숙 대표를 비롯해서 허진영, 이수정, 이하령, 김동희, 최윤희 등이 함께 출연을 해서 아름다운 무대를 만들게 됩니다. 극단 이유의 10주년 기념작 이어도 여러분 한번 만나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나도 연예인 박병득이었습니다.